안녕하세요. 최소의 재료로 최고의 맛을 내는 영자이모예요. 오늘은 푸짐한 야채 그리고 푸짐한 닭고기 해서 닭가, 어, 닭가슴살로 닭갈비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닭가슴살이 좀 퍽퍽하다 하는데 영자이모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절대 퍽퍽하지 않고 부들부들하고 매콤하고 닭갈비 시작할게요. 맨 먼저 닭은 좀 도톰하게 썰어놔 주세요. 닭가슴살 이거 세 개예요. 세 개고 요렇게 덩어리로 세 개 요렇게 좀 도톰하게 썰어놔 주세요. 그리고 제일 먼저 할 거는 맛술이나 남은 소주 쪼르르 부어주세요. 쪼르르 부어주세요. 부어서 잠시 재워 놓으세요. 냄새 일도 안 나고 부들부들하니까 요렇게 해두세요. 해놓고 그 다음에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양념장에는 맨 먼저 고추장 크게 한 스푼, 요 정도 크게 한 스푼, 여기에 설탕 작은 스푼으로 듬뿍 해서 두 개, 이렇게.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 이것도 작은 수저로 요 같이 펐던 수저로 세 개, 네 개 정도. 이따가 모자르면 조금만 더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진간장만으로 하지 마시고 국간장을 쪼르르 해보세요. 쪼르르 하고 그 다음에 진간장 쪼르륵 쪼르륵 두 번, 이런, 아이고, 쪼르륵 쪼르륵 두 번 요렇게 해놓으시고, 그러면은 훨씬 간 맞추기도 쉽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셔보실 때 너무 막 텁텁하고 이러지 않아요. 그리고 맛술 쪼르륵, 그 다음에 후추, 후추는 그냥 적당량 후추 향만, 나중에 위에다 뿌려 드시면 더 좋거든요. 일단은 후추 적당량 취향껏 넣어주시면 돼요. 이러고 저어주세요. 원액이죠? 물을 안 섞었으니까. 요렇게 해서 간을 보셨을 때 달콤함은 너무 달지 않고 좀 짭조름해야 돼요. 야채에 아무것도 안, 간이 없으니까 약간 짭조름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간을 봐주세요. 영자이모는 여기다 일부러 간장을 조금씩만 넣는 이유가 다른 거를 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간을 보세요. 음, 여기에 약간 짭조름해요. 멸치 액젓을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 쪼로록 쪼록 반 스푼만. 훨씬 깔끔하고 훨씬 풍미가 확 살아요. 이렇게 해주세요. 예. 다 됐어요. 아까 맛술에다가 이거 재워놨잖아요. 여기에다가 반만 이렇게 반만 해서 조물조물 해주세요. 닭고기에 먼저 간이 배일 수 있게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세요. 여러분들 닭갈비 드실 때 그 밑에다가 야채 깔고 양념한 거 닭을 올려놓잖아요. 그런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고 불을 이제 가져오세요. 불을 가져오시고 좀 덜 뭉쳐졌네요. 불을 가져오시고 맨 먼저 여기다가 물을 조금만 부어주세요. 물을 한 반 컵 정도 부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켜주세요. 야채를 먼저, 야채는 양배추, 감자, 닭가슴살이라 금방 익거든요. 감자하고 양배추 먼저 넣어주세요. 감자, 양배추, 감자나 고구마 다 돼요. 고구마도 요때 넣어주시면 돼요. 감자, 양배추, 그 다음에 당근. 너무 많이 썰어놨죠? <laughs> 이렇게 넣어주세요. 일단 넣어주시고 한번 볶아주세요. 실패할 확률 전혀 없어요. 여기에서도 물이 생겨요. 다시마 물로 하셔도 되고 여기에서도 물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익혀줘야 돼요. 그 물로 이거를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약간 숨이 좀 죽었다 할 때까지만.
이렇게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 볶았어요. 이렇게 볶았으면 여기에 양파, 그 다음에 마늘은 편으로 썰었어요. 마늘, 생강, 그 다음에 고추 넣어주세요. 또 볶으세요. 야채에 그 즙을 내는 거예요. 지금 채수에 그 즙을 먼저 낸 다음에 그 다음에 닭을 올려서 같이 볶을 거예요. 이렇게 볶아주세요. 굉장히 푸짐해요. 그쵸? 여기에서 이렇게 할 때 닭을 넣어주세요. 아까 버무려놨던 닭 있죠? 이거 다 넣어주세요. 닭가슴살이라 금방 익거든요. 그러니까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야채들이 중간, 중간 정도 익었을 때 그때 닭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요때 물이 많이 생겼어요. 나머지 양념을 넣어주세요. 나머지 양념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여기에 떡살이나 우동살이 다 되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아요. 자, 닭을 밑으로 좀 내리고 섞어주세요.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집에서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춘천 가셔서 사드시는 것도 너무 좋죠. 근데 영자이모표 요리는 한번 해서 드셔보시면 그때 아마 조금의 인정을 받지 않을까? <laughs> 어, 감히 말씀드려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익혀주세요. 오, 냄새 너무 좋아요. 닭고기만 익으면은 거의 다 되는 거니까 불은 처음에 센 불 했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 놨다가 완전히 익혀주시면 돼요. 됐어요. 감자가 투명하게 다 익으면은 고기도 얼추 다 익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야채는 반 정도만 익혀주시고 그 다음에 양념한 고기를 넣어주시면 돼요. 감자는 아직 안 익었으니까 감자 익는 것만 보시면 돼요.
그러고 색깔 너무 예쁘죠? 요렇게 감자가 거의 다 익으면은 이게 다 익어요. 닭이. 그리고 아까 크게 썰어 놨어도 요 정도 해요. 요 정도 하면은 뭐 아가들은 잘라서 주지만 어른들은 한 입에 꽉 차게 드실 수 있어요. 물이 많이 생겼어요. 요때는 센 불에 해가지고 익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센 불에, 센 불에서 파는 맨 마지막에, 그리고 마늘 아니고 생, 마늘도 넣었지만 생강을 조금만 넣으시잖아요. 그럼 밖에서 파는 그 맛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요. 그러니까는 생강 조금만 다져서 넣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바짝 졸여주세요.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조금만 졸여주세요. 저어가면서. 닭고기살, 닭가슴살이 영자이 뭐 다이어트 하느냐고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냥 닭다리살로 하시면은 너무 좋아요. 닭다리살이 근데 의외로 많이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닭가슴살로 했어요. 자, 끓어요. 마지막에 제가 당근하고 양파 좀 많이 남아서, 아니 많아갖고 좀 뺐어요. 이렇게 대파 넣어주세요. 대파 넣고 또 한 소끔 섞어주세요. 여기에 깻잎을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부추도 넣어도 맛있어요. 맨 끝에 부추 넣어갖고 드셔도 굉장히 맛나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취향껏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닭가슴살로 닭갈비 완성! 맛 좀 한번 볼까요? 닭가슴살이라 금방 익어요. 이렇게. 음, 어우 매워요. 전혀 냄새 안 나요. 요러고 국물이 없을 때까지. 음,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쁘게 사진 찍어서 올려놓을게요. 오늘도 간단하게 영자이모 닭갈비 완성했어요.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안녕.